어, 지금 상해 임시정부 이제 보러 왔습니다. 열한 시까지 매표 종료고 다행히 어, 표를 구했습니다. 어, 지금부터 안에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는 촬영이 안 된다 그래서 잘 구경하고 오겠습니다. 아, 지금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구경하고 왔습니다. 어, 열한 시 반까지만 볼 수 있어서 어, 겨우겨우 이제 봤는데 안에 공간은 그렇게 막 크지는 않아요. 그냥 한 삼십 분 정도 볼 수 있는 그 정도 크기고, 음, 근데 뭔가 저기 이제 자료들 이런 것, 임시정부 자료 이런 것들 보면은 되게 뭔가, 아, 나는 저때 저렇게 할 수 있었을 이런, 어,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고, 뭔가 뭉클해지면서 음, 감사해지는 어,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다음 여행지로 떠나보겠습니다.